제가 대학교 2학년 때 전태일 동지를 처음 만났어요. 그때 이제 학회 언더서클인데 그 커리큘럼에 이제 전태일 평전, 어느 청년 노동자의 삶과 죽음이라는 그 책을 만났는데, 그때 책은 지금처럼 이렇게 단행본이 아니고 크로바 타자기로 쳐서 그 다음에 등사해서 만든 책이었어요. 아마 요즘 청년들은 전태일 평전이 왜 금서지? 이렇게 생각할 수 있는데, 그때는 이제 군사독재 치하에서 책만 금서가 아니라 뭐 아침 이슬 같은 노래가 금지곡이 되고 그 아주 엄혹한 시절이었죠. 그때 전태일 평전을 보고 우리는 기계가 아니다. 근로기준법을 준수하라. 그렇게 그 요구를 걸고 분신했다는 게 이해가 잘 안 갔어요. 그래서 그 전태일 평전을 보고 구로공단에 야학을 하기 시작했고, 야학하면서 어린 그 여성 노동자들의 삶을 직접 보기 위해서 제가 공장에 들어갔고, 그렇게 해서 20년 동안 노동운동을 하게 됐죠. 전태일 열사는 제 청춘의 그 안내자였고, 또 지금 우리 정의당도 전태일 정신을 공식적으로 계승하는 정당입니다. 그래서 전태일 동지가 외쳤던 그 외침을 저희는 이제 노동이 당당한 나라를 실현하겠다는 의지로 열심히 하고 있습니다. 왜 노예가 되어야 하나? 업주들은 한 끼 점심값에 300원을 쓰면서 어린 여공들은 하루 세 끼 밥값이 50원. 이건 인간으로서 행할 수 없는 행위입니다. 나이가 어리고 배운 것은 없지만 그들도 사람, 즉 인간입니다. 태어날 때부터 생각할 줄 알고, 좋은 거 보면 좋아할 줄 알고, 즐거운 것 보면 웃을 줄 아는 하나님이 만드신 만물의 영장, 즉 인간입니다. 다 같은 인간인데 어찌하여 비난자는 부한자의 노예가 되어야 합니까? 왜 비난자는 하나님께서 택하신 안식일을 지킬 권리가 없습니까? 종교는 만인이 다 평등합니다.
법률도 만인이 다 평등합니다. 왜 가장 청순하고 때묻지 않은 어린 소녀들이 때묻고 더러운 부한자의 거름이 되어야 합니까? 사회의 현실입니까? 빈부의 법칙입니까? 인간의 생명은 고귀한 것입니다. 부한자의 생명처럼 약자의 생명도 고귀합니다. 천지 만물 살아 움직이는 생명은 다 고귀합니다. 죽기 싫어하는 것은 생물체의 본능입니다. 선생님, 여기 본능을 모르는 인간이 있습니다. 그저 빨리 고통을 느끼지 않고 죽기를 기다리는 생명체가 있습니다. 그리고 죽어가고 있습니다. 그것도 미생물이 아닌 짐승이 아닌 인간이 있습니다. 인간, 부한 환경에서 거부당하고 사회라는 기구는 그들 연소자를 사회의 거름으로 쓰고 있습니다. 부한자의 더 비대해지기 위한 거름으로. 선생님, 그들도 인간인 고로 빵과 시간, 자유를 갈망합니다. 1970년 초의 소설작품 초고에서. 그러니까 전태일을 노동자의 예수라고 이야기하는데 이 귀절에 다 담겨 있습니다. 청년 전태일은 작가가 되고 싶은 꿈을 갖고 있었죠. 비록 학력은 초등학교 졸업이지만 그의 정신세계는 매우 넓고 깊었습니다. 문장은 아름답고 강렬합니다. 저는 이 글을 읽으면서 전태일 작가가 존재하는 세상이 있었으면 좋겠다. 그렇다면 노동자들에게 아주 따뜻하고 또 용기를 주는 그런 전태일을 만날 수 있지 않았겠나, 그런 생각을 해봅니다. 전태일 열사를 생각하면 특히 정치인이 되고 나서는 이제 늘 면목이 없죠. 50년이 됐는데 그때 당시에 각성제 먹고 철야하던 어린 봉제 공장의 시다들이 지금은 뭐 IT 업계 그 고층 건물에서 근무하는 이제 노동자로 이름만 바뀌었을 뿐 그때나 지금이나 장시간 저임금 노동자들은 변함이 없는 것 같아요. 그래서 지금 우리 사회의 극단적인 양극화, 이 현실을 보면 아마 전태일 동지께서 통탄을 하지 않으실까, 그런 죄스러운 마음을 갖고 있습니다. 전태일 열사가 산하에 가신 지 50주년이 됐지만 노동자의 안전은 여전히 위태롭고 또 근로기준법과 노동조합법 사각지대에 놓인 노동자들도 많습니다. 종교도 법률도 다 평등한데 왜 노동 앞에서만 평등하지 않나, 이런 전태일 열사의 질문에 이제 우리 사회가 답해야 합니다. 정의당은 21대 국회에서 전태일 3법, 그러니까 5인 미만 사업장 노동자들에게 근로기준법 적용하고 230만 특수고용직 노동자들에게 노동 3권을 보장하며 중대재해기업 처벌법을 도입해서 노동자들이 다치지 않고 죽지 않고 일할 권리를 쟁취하는데 최선의 노력을 다하겠습니다. 올 11월 13일 전태일 기일에는 이 전태일 3법 통과를 들고 가서 보고를 드릴 수 있도록 노력하겠습니다.